네가 울었어? 아니, 뿌렸어? 이 선생님 말씀 잘 못 알아듣는데 또박또박 말해봐. 아는 사람.
1999년 5월 대구 한 골목에서 학원을 가기 위해 나선 6살 꼬마 태완이한테 검은 비닐봉투를 든 남자가 다가왔어. 그런데 갑자기 아이한테 황산 쏟아붓고, 그래서 황산은 그의 눈, 입, 그리고 몸속까지 다 들어갔대. 눈은 실명되고 식도하고 기도는 다 녹아내리고 얼굴과 몸은 다 타들어갔대. 전신에 3도 화상을 입게 된 태완이는 끔찍한 고통하고 싸우다가 결국 49일 만에 세상을 떠났어.
아, 진짜 정말 끔찍하다. 그거 뿌린 새끼 완전 미친놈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지 않냐?
진짜 이유도 없이? 그냥? 범인이 누군데?
그때 태완이가 지목했던 범인이 있어. 그게 누군지 알아? 평소에 태완이가 잘 따르던 그 치킨집 아저씨래. 사건 당시에 태완이를 병원에 데리고 온 사람이거든.
와, 진짜 세상 무섭다. 근데 그럼 그 사람 잡으면 되겠네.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그 태완이 부모님이 그 아저씨 옷이랑 신발에 묻어있던 황산 흔적을 유력한 증거로 주장했어. 근데 그게 아이를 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묻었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그 증거로는 채택이 안 됐다 하더라고. 그래서 수사를 계속했는데 경찰은 결국 범인을 못 찾고 2005년에 수사본부를 해체했대.
그럼 그렇게 사건이 종결된 거야?
그래서 해체 8년 뒤인 2013년도 그때 태완이 부모님이 사건을 재수사해달라고 청원했거든.
응.
수사본부가 다시 꾸려지긴 했는데 경찰하고 검찰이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한 채 마무리가 된 거야. 그 치킨집 아저씨는 증거가 부족해서 그 불기소 처분을 내렸대.
응? 근데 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태완이가 치킨집 아저씨를 봤다며. 그럼 그 치킨집 아저씨가 범인 아니야?
그러니까 당시에 태완이가 그 아저씨를 지목은 했어. 근데 그냥 태완이가 아저씨를 본 것뿐이지 그 아저씨가 범행을 했다라는 뭔가 그런 증거가 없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진술이 증거로 채택이 안 됐대. 그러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른 거지. 그러니까 태완이가 말한 진술이나 그 아저씨 신발에 묻은 황산으로는 법적 증거로서는 효력을 갖기는 조금 부족했던 거야. 공소시효가 끝나기 전인 2014년? 그때 다시 한번 재수사를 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어. 태완이 부모님은 기적 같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법원 앞에서 1인 시위도 하고 그리고 서명 운동도 진행하고 막 이것저것 다 했는데 결국 기각이 됐대. 그리고 며칠 뒤에 공소시효가 끝나버렸어.
공소시효가 이렇게 그냥 끝났다고? 너무 안타깝다.
그치?
살인사건에 대해서 이게 공소시효를 전면적으로 폐지하는 법안을 지금 국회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법안이 통과되도록 최선을 지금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태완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살인죄에 대한 공소시효를 폐지해야 한다는 여론이 엄청 빗받쳤어. 2015년 3월에 살인죄에 대한 공소시효를 폐지하자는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발의됐어. 우리한텐 그게 태완이 법으로 좀 더 익숙할 거야. 그리고 이 법안은 7월 24일에 통과됐어.
완전 잘 됐다. 태완이 사건 범인도 이제 다시 잡을 수 있겠네? 그럼 이제 공소시효 다 없어진 거야?
아니 사실은 그게 모든 사건이 다 공소시효가 없는 건 아니고 그 사형에 해당하는 살인죄만 적용한대. 그리고 또 문제는 그 태완이법인데 태완이는 해당이 안 된대.
응? 그게 또 뭔 소리야? 왜 안 돼?
태완이법이 2015년 7월 31일에 시행됐잖아. 근데 법 시행 전 발생한 사건은 공소시효가 끝나지 않은 사건만 적용 대상이야. 2000년 8월 1일 밤 0시 이후에 발생한 그 살인사건만 공소시효가 폐지되는 거야. 태완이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도 끝났고 2000년 8월 1일 이전에 발생한 사건이어서 해당이 안 되는 거지.
아, 진짜 어떡해.
이른바 약촌 오거리 택시기사 살인 사건의 진범 김모 씨에게 징역 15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
그래도 그 태완이법 덕분에 진짜 많은 미제 사건이 해결됐어. 너 그 뭐야 그 익산 약촌오거리 택시기사 살인사건 알지? 그 잘못된 수사랑 재판 때문에 범행이랑 일절 상관없는 사람이 억울하게 누명 쓰고 10년이나 깜빵에서 살게 된 사건 말이야.
알지. 그거 영화 재심의 실화 사건이잖아.
맞아. 그것도 사실 영구미제가 될 뻔한 사건이었는데 태완이법으로 공소시효가 사라져서 진범을 잡을 수 있었대. 태완이법 아니었으면은 잡았어도 처벌 못했을 텐데 말이야. 그거 말고도 그 드들강 여고생 살인사건, 용인 교수부인 살인사건, 갱티고개 살인사건, 그리고 그 서울 구로 호프집 여주인 살인사건 등등 그런 것들도 다 공소시효가 폐지되면서 범인을 잡을 수 있었던 거잖아. 올해 5월에도 그 장기미제로 남아있던 그 제주판 살인의 추억이라 불리는 보육교사 피살 사건 있잖아. 그 사건의 피의자도 9년 만에 잡혔대.
그럼 태완이법이 태완이가 마지막으로 주고 간 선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